아, 여러분, 이제 두 번째 운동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운동은 스쿼트 운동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스쿼트 운동에 대해서 알지요? 스쿼트 운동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프론트 스쿼트 방법이 있고요. 다음 와이드 스쿼트 방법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쿼트는 허벅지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는 아주 매우 좋은 운동입니다. 그리고 허벅지 근육이 증가되면 우리 몸의 기초대사량이 늘어나서 우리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고요. 근육은 이 포도당을 소비하는 공장의 역할을 하는데 이 허벅지 근육을 많이 쓰게 되면 우리 몸의 쓰레기 그리고 우리 몸의 노폐물들을 청소하는 아주 청소장, 소각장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이 허벅지 근육입니다. 이 허벅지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 이 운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저와 함께 이제 스쿼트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요즘에 스쿼트를, 스쿼트를 많이 하고 계시는데 어, 잘못된 동작이 굉장히 많죠. 제가 일단 잘못된 동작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옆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면, 자, 많은 분들이 스쿼트 하면 그냥 무릎을 구부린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무릎부터 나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동작을 보면, 자, 이런 동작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게 되고, 자, 두 번째는, 자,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상체를 굉장히 많이 또 숙이면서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이런 동작들은 우리가 원하는 그 근육의 부위를 강화시킬 수가 없고, 잘못된 동작들이 굉장히 여러분들의 몸을 더 망가지기도 하지만 근육을 제대로 키울 수가 없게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바르게 할 수 있는 동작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깨의 넓이만큼의 발의 간격을 넓힌 상태에서, 자, 상체를 바르게 세우시고 무릎부터 구부리는 것이 아니고 첫 번째 단계는 고관절을 먼저 접겠다라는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고관절을 접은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자, 힙을 뒤에 보시면 이 둔부의 근육을 뒤로 쭉 뺀다는 느낌이 들면서 내 체중을 뒤로 실었겠다라는 느낌이 있죠. 자, 제가 지금 뒤에 의자를 두었는데 제가 의자를 뒤에 앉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이렇게 무릎을 접어보시면 이 자세가 이 무릎의 각도가 엄지발가락을 넘어가지 않고 뒤로 이렇게 체중을 싣게 되는 동작이 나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또 올라올 때는 무릎부터 펴시는 게 아니고, 자, 이 둔부를 누가 뒤에서 밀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끌어올렸을 때 우리가 원하는 대퇴직근의 근육과 둔부의 근육을 강화시킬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시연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고관절을 접고, 자, 그다음에 여기 요추 부분은 우리가 C자가 될 수 있게끔 안으로 쭉 밀어서 이 상태를 유지해 보는 겁니다. 턱은 살짝 당겨주시고 척, 척추를 반듯하게 세운 상태. 자, 이 상태를 유지하시면서 올라올 때는 자, 우리가 둔부를 누가 밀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해서 위로 쭉 올라온 느낌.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보면은 이 엉덩이 밑에 보면은 뭉퉁하게 나와 있는 좌골뼈가 있습니다. 이 뼈를 살짝 조인다는 느낌이 들면서 여러분들의 둔부의 근육을 강화시킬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고관절부터 천천히 접으면서 둔부를 뒤로 쭉 빼시면서 체중을 뒤로 실으시면서 자, 턱을 당겨주시고, 자, 이 상태를 유지해서 올라올 때는 둔부의 근육부터 위에서 쭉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해서 살짝 올라오는 정도. 그다음에 좌골을 조여준다.
자, 이 동작에서 여러분 무릎의 각도가 대단히 중요한데요. 자, 여러분 우리 시연자의 시범을 한번 보겠습니다. 무릎의 각도가 바로 이렇게 구십 도가 돼야 합니다. 무릎의 각도가 구십 도를 이루고 뒤에 가상 의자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앉았다가 천천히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예. 이 각도를 항상 생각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해주신다면 좋은 스쿼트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번에는 와이드 스쿼트입니다. 자, 와이드 스쿼트.
자, 와이드 스쿼트는 우리가 지금 이제 이, 어, 나이가 들면 많은 분들이 다리가 이렇게 휘어지면서 O형 다리로 많은 변형이 일어나는데요. 자, 그러신 분들에게는 이 와이드 스쿼트를 하시게 되면 이 O형 다리의 그 변형되는 부분을 조금 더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어, 변화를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와이드 스쿼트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이 와이드 스쿼트는 이 내전근을 강화시키는 동작이기도 하고요. 특히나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 노화가 진행될 때 가장 빨리 오는 것이 내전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걷고 나면 바로 집으로 들어가지 마시고 이 와이드 스쿼트를 좀 적극적으로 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발의 간격을 좀 넓힌 상태에서 처음에, 어, 이 자, 이 자세를 유지하시고 상체를 바르게 핀 상태에서 양손을 이렇게 앞으로 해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봅니다. 내가 항아리를 이렇게 안고 있다라는 느낌 있죠? 자, 그런 느낌을 가진 상태에서 그대로 내가 이 항아리에 든 물을 쏟아, 쏟으면 안 되겠다 생각을 하시면서 그대로 내려가 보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내려가서 자, 올라올 때 또 주의사항이 있어요. 많은 분들이 이 무릎을 쭉쭉 피면서 올라오시거든요. 이렇게 되면 우리가 무릎 주위의 근육도 많이 손상이 되고 무릎 상해를 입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무릎의 오금이 살짝 펴진다는 느낌까지만 갔다가 다시 천천히 내려가는 것을 반복적으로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이 와이드 스쿼트에서 내전근을 강화시킬 수 있는 좋은 동작이 됩니다.
자, 여기서 주의사항은 항아리가 내 몸속 안쪽에, 내 몸쪽 안쪽에다 제자리에다 이렇게 내려놓는다는 생각, 이런 생각을 가지시고, 그 다음에 몸이 흔들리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몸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바로 이러한 것을 올려놓고도 전혀 흔들림이 없고 떨림이 없도록 이렇게 연습을 하게 되면 정확한 와일드 스쿼트의 자세를 연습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뿐만 아니라 우리가 깍지를 끼고 이제 연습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동작이 잘 되시면 그 다음 단계는 양손을 뒤로 깍지를 껴서 이 가슴을 살짝 핀다는 느낌으로 팔꿈치를 살짝 벌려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척추가 바르게 세우게 되죠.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자, 그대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어떤 각도인지 제가 옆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발의 간격을 조금 넓힌 상태에서 팔꿈치를 살짝 폈을 때, 자, 요 각도, 자, 무릎을 천천히 구부렸을 때 요런 각도로 여러분들이 어, 운동을 해주시면 우리가 면역을 키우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첫 번째 한 동작은 우리가 프론트 스쿼트고요. 지금 보이고 있는 것이 와일드 스쿼트인데 바로 노인, 노인들이나 어르신들은 프론트 스쿼트도 중요하지만 이 내전근의 근감소 현상이 많이 오기 때문에 와일드 스쿼트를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자, 이번에는 와일드 스쿼트를 정면에 벽을 보면서 어, 와일드 스쿼트를 해보겠습니다. 앞에 벽 앞에 서서 이 동작을 와일드 스쿼트를 하면 자세를 잡기에 가장 좋은 자세를 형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스쿼트는요, 허벅지 근육을 강화시키고 허리와 무릎을 강화시키고요. 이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가져오면서 우리 몸의 남성은 테스토스테론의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하는 매우 중요한 역할도 하고요. 하지 근력을 강화, 강화시켜서 어떠한 운동도 다 감당해낼 수 있는 좋은 우리 허벅지 근육을 만들 수 있습니다. 체지방을 감소하고 전신 근육을 발달시키는데 좋은 운동이 될 뿐만 아니라 근육의 협응 능력을 갖다가 크게 발달시키고 균형 감각을 늘려주는데도 좋은 운동이 되는 것이 바로 이 스쿼트도입니다. 아, 여러분, 옛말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순옥은 성거 인노태 선세라는 말이 있죠. 나무는 뿌리부터 썩어가고 사람은 다리부터 쇠퇴해 간다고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강인한 체력, 방위 체력을 갖기 위해서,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 이 스쿼트 운동을 열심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